국민소득 2만 달러가 넘었으면 우리도 웬만큼 사는 나라 축에 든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봉급쟁이 샐러리맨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갈수록 사는 게 만만치 않으시죠? 일본도 그렇지만 국가는 살이 찌는데 왜 개인은 늘 허덕거릴까요? 오늘 뉴스플러스에서 팍팍한 이 샐러리맨들의 삶과 미래를 그려보았습니다. 먼저 권순표 기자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국민소득은 사상 최대를 기록했고 1인당 명목 국민소득은 10년 동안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샐러리맨 여러분들, 10년 전보다 2배 더 잘 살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다고요. 왜 그럴까요? 지난 20년간 기업의 소득 증가율은 6배나 뛰었지만 가계의 소득 증가율은 오히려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경제성장의 과실이 개인보단 기업 쪽에 쏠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앞으로는 좀 나아질까요? 일본처럼 된다고 하면 10년, 20년이 지난다고 해도 우리의 생활이 더 나아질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노후는 어떨까요? 수명은 길어지고 퇴직은 빨라지고, 여러분, 미래는 준비되셨습니까? 전형적인 샐러리맨의 노후를 위한 재무 설계를 김주만 기자가 의뢰해봤습니다.
47살 회사원 김동호 씨. 탄탄한 대기업의 18년차 과장급. 중학생, 초등학생 아들, 딸을 둔 전형적인 샐러리맨입니다. 지난해 김 과장의 월 평균 소득은 500만 원가량. 비슷한 나이 다른 샐러리맨의 평균 월급 460만 원보다 많습니다. 김 과장의 생활을 따라가 봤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쯤 있는 술자리와 가족 외식을 포함한 식음료비 60만 원, 주택 자동차 유지비와 통신비 등 100만 원, 두 아이 학원비와 보험료 130만 원, 은행 대출을 갚는데 85만 원, 부모님 용돈과 경조사비 등 50만 원. 이 돈을 빼면 실제 저축할 수 있는 돈은 많아야 월 50만 원입니다.
생활비 중에서 혹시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신가요?
전 뭐 제가 이렇게 과소비를 한다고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특별하게 좀 뭘 줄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살만하다고 하는 우리 사회의 중산층, 김 과장의 일상을 보셨습니다. 낭비를 하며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재무 전문가에게 김 과장의 미래를 평가해달라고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냉혹합니다. 길게 잡아도 8년 뒤에는 정년, 평균 수명을 감안하면 30년을 특별한 소득 없이 살아야 하는 상황.
재무관리 전문가는 이대로라면 김 과장의 미래는 절망적이라며 적어도 연봉의 40%는 저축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려움을 그리고 은행에만 그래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생활, 유지하고 계신 생활 수준들을 죄송한 이야기지만 1980년대 수준까지도 낮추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요. 외람된 이야기지만 주변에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폐지주시고 본인의 모습이 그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절망적 상황에 대한 대비책은 간단하지만 실행은 어렵습니다. 실질적 정년 보장을 통해 국민연금 고갈을 막아야 하고 기업이 이윤을 덜 가져가고 샐러리맨의 월급은 올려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근원적 대비책은 역시 국가적 차원의 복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권순표입니다.